양지은, 이 이름만 들어도 많은 사람들의 가슴이 설레인다. 이천이십사 년의 시작을 화려하게 장식한 그녀의 단독 콘서트는 그야말로 압도적이었다. 티켓 오픈과 동시에 전석 매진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운 양지은의 서울 공연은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 이제부터 그 비하인드를 낱낱이 파헤쳐보자. 콘서트는 지난 이십 일 오후 다섯 시 명화라이브홀에서 열렸다. 이 장소는 그동안 많은 유명 아티스트들이 거쳐간 곳이지만 양지은의 무대는 그 중에서도 단연 돋보였다. 그녀는 동양미가 가득한 무대를 꾸며 팬들에게 시각적, 청각적 향연을 선사했다. 천상의 목소리라는 별명답게 그녀의 목소리는 대중의 귀를 포근하게 감싸며 공연장을 가득 채웠다. 그날의 공연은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관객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다. 양지은은 이번 콘서트에서 물레방아, 나도 한잔, 눈물방아, 흥아리랑, 그 강을 건너지마오 등 다양한 곡들을 선보였다. 특히 그녀의 신곡 연정과 철여행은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다. 양지은은 이 곡들로 살아있는 애절함을 보여주며 트로트 발라드의 진수를 느끼게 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감정이 가득 담겨 있어 듣는 이들로 하여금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번 콘서트의 성공 비결 중 하나는 양지은의 섬세한 배려심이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관객들이 조금이라도 더 편하게 공연을 즐길 수 있도록 세심한 신경을 썼다. 이를 위해 준비한 작은 선물, 바로 방석이었다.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공연장을 찾은 팬들에게 이 방석은 단순한 물건 그 이상이었다. 이 작은 배려는 팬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고 양지은의 진심이 고스란히 전해진 순간이었다. 양지은의 이러한 세심한 배려는 단지 방석 선물에 그치지 않았다. 공연 내내 그녀는 관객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했다. 중간중간 팬들에게 말을 건네고 그들의 반응에 귀 기울이며 진정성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양지은은 단순히 무대 위의 스타가 아니라 팬들과 함께 호흡하는 아티스트였다. 그녀의 이런 모습은 팬들로 하여금 양지은에 대한 신뢰와 애정을 더욱 깊게 만들었다. 그녀의 배려는 공연의 작은 디테일에서도 드러났다.
예를 들어 공연장 내의 좌석 배치, 조명, 음향 등 모든 부분에서 팬들이 최상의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세심한 주의를 기울였다. 이는 그녀의 공연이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완벽한 경험으로 만들어주었다. 양지은의 이런 세심한 배려와 소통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녀의 진심이 담긴 공연은 관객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 또한 그녀의 진정성은 팬들과의 직접적인 교감에서도 빛났다. 양지은은 공연 중간중간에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그들과의 특별한 순간을 공유했다. 그녀는 조금이라도 더 편하게 관람할 수 있도록 작은 선물을 준비했다라며 방석을 선물했고, 이는 단순한 물질적 선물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 이 선물은 팬들에게 그녀의 따뜻한 마음과 섬세한 배려를 직접적으로 느낄 수 있게 해주었다. 양지은의 이러한 세심한 배려와 소통은 단지 팬들을 위한 것이 아니었다. 이는 그녀의 음악적 철학과도 깊이 연관되어 있다. 그녀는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그들과 소통하며 함께 성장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 이번 콘서트는 그런 그녀의 진심이 고스란히 드러난 무대였다. 팬들은 그녀의 진정성이 감동하고 그녀와 함께하는 순간을 소중히 여기게 되었다. 결론적으로 양지은의 이천이십사 단독 콘서트의 성공 비결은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과 섬세한 배려였다. 그녀의 따뜻한 마음과 세심한 배려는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겨주었고, 이는 곧 그녀에 대한 신뢰와 애정으로 이어졌다. 양지은의 이러한 모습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줄 것이며 그녀의 음악과 무대를 더욱 빛나게 할 것이다. 공연의 마지막까지도 양지은의 열정은 식지 않았다. 앙코르 무대에서 그녀는 천상의 목소리를 다시 한번 증명하며 관객들을 열광시켰다. 이 모든 순간들은 팬들에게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았다. 공연이 끝난 후에도 팬들은 양지은의 콘서트를 떠올리며 행복해했다. 양지은의 이천이십사 단독 콘서트가 이렇게 성공할 수 있었던 또 다른 이유는 바로 그녀의 진정성이다. 그녀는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공연 내내 표현했다. 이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의 장으로 만들어 주었다. 팬들도 이런 그녀의 진심을 느끼며 더 큰 애정을 보냈다. 양지은의 콘서트 비하인드는 여기서 끝이 아니다. 그녀의 무대 뒤에는 많은 스태프들의 노력이 숨겨져 있다. 무대 디자인, 음향, 조명 등 모든 부분에서 최고의 퀄리티를 유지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밤낮으로 노력했다.
이런 노력들이 모여 하나의 완벽한 공연을 만들어낸 것이다. 또한 양지은의 콘서트는 그녀의 음악적 성장과 변화를 보여주는 자리였다. 신곡 연정과 천리여행은 그녀의 음악적 도전과 열정을 그대로 담고 있었다. 팬들은 이런 그녀의 새로운 시도를 응원하며 앞으로의 활동에도 큰 기대를 갖게 되었다. 양지은의 이천이십사 단독 콘서트는 그야말로 압도적인 성공이었다. 전석 매진이라는 기록은 그녀의 인기를 증명하는 하나의 지표일 뿐만 아니라 그녀의 음악과 무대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이다. 앞으로도 양지은의 활동에 많은 기대가 모아진다. 그녀가 또 어떤 멋진 무대를 선보일지, 어떤 감동을 안겨줄지 팬들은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양지은의 이천이십사 단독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 팬들과의 특별한 교감의 장이었다. 그녀의 진정성과 열정이 가득 담긴 무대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앞으로도 양지은의 멋진 행보를 기대하며 그녀의 음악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지길 바란다.